안녕하세요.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지금 뭐 중간 점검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켰고요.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조금 오른 것 같아가지고 네, 그래서 한번 켜봤고요. 지금 일주일은 아직 안 됐고 일요일까지 봐야 되는데 지금 전고점을 조금 뚫고 올라온 거 보니까는 에이아이들 예측대로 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하네요. 지금 지난번에 여섯 개 포지션이 들어갔었고 그 외에 이제 밑에서 진입 대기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걔네는 다 진입을 못했고 처음 시작했을 때 진입했던 애들만으로 여섯 개 포지션만으로 가고 있고 잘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사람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좀 더 봐야겠지만 네, 그런 상황이네요. 네, 그래서 이거 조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AI 비트 예측 연구소라는 채널을 만들었고요. 일단 AI 모델, 이 열 가지 AI 모델을 이용해서 비트코인 가격 예측을 진행을 하고, 이제 그 각 모델의 예측에 따라서 실제 이제 포지션 진입도 한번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단위로 일단 진행을 할 생각인데, 일주일 단위로 그래서 결과 분석을 좀 해보고, 애들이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, 몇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는지, 아니면 손해가 나는지 좀 확인을 해서 어떤 모델이 성능이 좀 예측을 잘 하고 하는지, 돈을 잘 버는지 그런 것 좀 분석을 해보려고 만든 채널이고요. 혼자 원래 개인적으로 혼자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궁금하고 또 사람들이 또 궁금해할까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좀 요거를 좀 기록해서 뭐 관심 있는 사람은 뭐 볼 수도 있을 거고 저도 뭐 기록상으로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할, 어, 영상을 이제 어, 예측해서 진입하고 그 전주 거 결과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조금 그 텀이 긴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중간에 하나 정도 더 중간 점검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하거나 아니면은 일주일 단위로 이제 사이클을 두 개씩 돌릴까 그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투자액이 좀 적어가지고 이것도 좀 늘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. 예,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어, 지금 프롬프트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뉴스라든지 뭐 그 기술적 분석, 그러니까 차트 차트 분석, 뭐 지표 분석, 아니면은 이제 거시경제, 글로벌 시황 분석 이렇게 해가지고 판단을 해서 상승할지 하락할지 예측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아이들한테 이제 그 입력값을 줘서 예측을 받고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똑같은 정보로 검색을 해가지고 각 에이아이들이 그 예측값이 다 비슷해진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어, 프롬프트를 좀 변경을 해서 모델별로 좀 개성이 드러날 수 있게 변경을 할 생각인데, 그러니까는 어, 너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부분 위주로 정보를 검색을 해서 가격 예측을 해봐라. 뭐 이런 식으로 좀 수정을 해볼 생각인데 아직 수정을 안 했고요. 지금 생각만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할 생각이고 지금 원래 이거 다른 데 있던 거를 삼백사십 불 오십만 원 정도인데 이거를 옮겨가지고 열 개로 나누니까 이게 너무 개별 모델당 액수가 적어서 이거를 조금 조만간 조금 더 넣어가지고 한 천 불 정도 맞춰서 백 불씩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적어서 올라도 별 느낌이 안 와가지고 지금 돈을 버는 것 같지도 않고. 자, 조금 더 넣고 그리고 어, 지금 최대 레버리지가 다섯 배로 했는데 다섯 배로 했어요. 근데 요거를 어차피 아 지금은 일단 손절은 안 손절 라인은 설정을 안 받고 이제 익절, 그러니까 목표가만 설정하고 진입가 목표가만 설정을 지금 하게 돼 있는데 이거를 그냥 차라리 조금 레버리지를 높이고 레버리지를 십까지 최대 십까지 해서 에이아이가 선택하게 하고 대신 이제 손절가를 손절가도 같이 정해달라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조금 더 흥미진진하지 않을까, 재밌을 것 같아서 그렇게 좀 바꿀 생각이에요.
일단 그거는 다음 예측부터 그렇게 할 생각이고, 지금 방향이 일단 손절가 설정, 레버리지는 최대 십 배, 그 다음에 어, X를 조금 X 증액, 일단 지금 이 열 개 모델로 쭉 통계를 낼 건데, 아, 그 주 이 회, 주, 주 이 회 예측 진행할까 고민 중이에요, 지금. 그래서 하나는 일요일 날 하고, 하나는 수요일 정도? 목요일? 이렇게 해서 두 사이클로 돌려볼까 생각 중이고요. 그래서 일단은 현재는 뭐 지금 열 개 모델 중에 다섯 개가 진입에 성공을 했고, 수익이 십몇 프로씩 지금 나고 있고요. 그록은 마이너스, 수익을 예상을 해서 이제 손해가 나고 있고, 나머지 네 개 모델은 진입을 못했으니까 본전이고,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네, 그래서 사실 이게 제가, 제가 재밌어요. 내가 하면서 스스로 궁금하기도 하고. 네, 지금 딱 이평선 맞고 떨어지고 있네요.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 이제 익절이 되는데, 아, 익절이 안 되더라도 일주일 지나면 이제 포지션은 전부 종료를 할 거고, 이제 일주일 뒤에 다시 예측해서 다시 들어가는 걸로. 네, 그렇게 할 거고요. 음, 프롬프트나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조금 같이 공유를 할 생각인데, 아직은 좀 정리가 안 돼서 지금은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 것 같고, 네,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좀 보시고 혹시나 어, 무슨 의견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한번 고려를 좀 해볼 생각이고요. 일단은 뭐 지금 아직 제대로 한 번도 사이클이 안 돌아서 몇 번 이제 돌면서 다시 한번 수정할 부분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